네, 팬텀4 RTK mobile station을 연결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간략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세워져 있는 것이 그 팬텀4 RTK용 mobile station인데요. 이걸 먼저 켭니다. 이거를 킨 상태에서 제 빨간불로 켜져 있는 것이 녹색으로 될 때까지, 그러니까 GPS가 제대로 잡히면 녹색으로 고정이 될 건데 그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얼마 만에 잡히나 한번 볼게요. 지금 빨간불이 깜빡거리고 있고요. 이제 GPS가 제대로 잡히면은 녹색으로 이제 바뀌게 될 겁니다. 네, 녹색으로 바뀌었죠. 그럼 GPS가 이제 제대로 잡힌 거고 mobile station은 이제 입력이 제대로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조종기 전원을 켭니다. 그리고 드론 켭니다. 전부 다 켰어요. 그럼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전부 활성화가 되고 나면은 초기 화면이 뜰 건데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이게 서로 연결이 제대로 됐다 싶으면은 여기 있는 불빛도 지금 깜빡거리는 초기화 과정 거치고 나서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게요. 이 빨간불이 깜빡거린다는 거는 이륙할 수 없습니다. RTK 신호 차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전방 비전 시스템 사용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지금 약간 어둑어둑한 지금 5시 약간 돼가는 시간인데 그래서 비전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별개의 문제고요. 이 상태에서 지금 얘는 정상적인 신호로 바뀌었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RTK 신호가 어떻게 뜨나 보겠습니다. 이게 두 번째 RTK가 있고요. 이 RTK에서 RTK 기능 활성화됐고 RTK 신호 방식은 mobile station, 그러니까 base station으로 바꿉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확인 누르면은 얘가 잠깐 드론이 끊어졌다가 이어진다고 말을 합니다. 전환 중이고 여기를 한번 보세요. 드론이 잠깐 이게 노란색이 깜빡거리는 게 이게 신호가 끊겼다는 건데 이 상태가 연결 성공이 되는 순간 다시 정상적으로 연결이 됩니다.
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상태가 완전히 정상 상태인 걸로 의미를 해요. 그 다음에 이륙 준비 완료 RTK 이런 식으로 뜨게 되고 여기를 눌러보면 전체 상태가 정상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RTK 19라고 되어 있고 fix라고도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쭉 보시면은 여기 RTK base station이 위도, 경도, 위도, 고도가 어떻게 나왔고 그 다음에 위성은 어떻게 잡았다라고 표기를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체 상태도 위도, 경도, 뭐 고도 얘 자체도 알고, 그 다음에 GPS, 베이더우, 글로나스 이런 식으로 위성을 얼마나 잡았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RTK 진단 눌러보면 전체 연결 상태가 다 좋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면은 뭐 이 상태만 보시면은 뭐 다 연결된 게 보이네요. 근데 지금 날개가 연결 안 돼 있어서 그렇지 지금 연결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
복귀 지점이 기록되었습니다.
시작을 하면은 바로 지금처럼 이게 돌아가게 됩니다.
1호.
뭐 여기까지가 간략한 그 팬텀4 RTK와 모바일 스테이션의 연결 방법 및 사용 방법이었고요. 뭐 더 궁금한 사항은 나중에 엑스캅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